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위하여 싸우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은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의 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행한 사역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일 절 말씀으로 유추해 본다면 그것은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이 놀라운 사역에 여호수아가 쓰임받아 이제 나이 많아 늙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바로 그 이 놀라운 이스라엘이 쉬게 하는 하나님의 이 엄청난 사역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쓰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나이 많아 늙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들어서 사용하신 것입니다.
나이 많아 늙은 여호수아가 은퇴를 앞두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으로 한 말의 핵심은 삼 절 말씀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이시니라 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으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이 많아 늙은 지도자의 말을 들으라, 경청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바로 그들이 들어야 될 말은 첫째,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화친하지 말라, 그들에게 들어가지 말라. 이것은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들어가지 말라라는 것이겠죠. 또한 두 번째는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숭배하지 말라. 또한 세 번째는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대신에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킵 고잉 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여호와를 온전히 섬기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온전히 여호와만을 쫓으라, 온전히 여호와만을 섬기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십일 절 말씀처럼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 온전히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여호수아가 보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를 힘쓰려고 애쓴 그런 모습을 여호수아는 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에서 이만큼까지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아낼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유는 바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이 여호수아의 권면은 단 일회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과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게 된다면 그때 확실히 알게 될 것은, 알아야 할 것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그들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가나안 민족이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그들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그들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그들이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을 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기회와 축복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축복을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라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약속과 축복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들을 우리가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순종을 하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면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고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축복은 우리의 것으로 계속해서 누리게 되지만, 반대로 그렇지 못하게 되면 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지키지 않고 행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된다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축복의 아름다운 땅에서 우리 스스로 자멸하게 된다, 멸망하게 된다라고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든 선한 말씀이 임하는 삶과 함께 동시에 모든 불길한 말씀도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라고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것을 어디서 배웠을까요? 바로 신명기에서 모세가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했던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 바로 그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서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했던 것처럼 축복과 저주, 모든 선한 말씀과 모든 불길한 말씀을 그들에게 던져주면서 그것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마지막 십육 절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약속과 기업과 축복을 누리려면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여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모든 선한 말씀과 함께 모든 불길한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앞에 축복과 저주의 그 두 길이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선한 말씀이 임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신 분이었고 앞으로도 나를 위하여 싸우실 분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께서 서운한 생각이 들 때는 자기 스스로에게 서운하지 않다라고 자기 자신을 재해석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처럼 우리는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여호와 사랑을 우리 스스로 재해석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호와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호와 사랑하기를 우리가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팬데믹과 불안한 세계 정치와 경제가 가져온 인플레이션으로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지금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 과정을 마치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우셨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결국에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셔야만 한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선한 말씀과 모든 불길한 말씀 앞에서, 우리 앞에 놓인 축복과 저주의 삶 앞에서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작정하는 우리의 복된 하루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